드라이버 칠 때 비거리도 짧은데 방향까지 와이파이여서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이런 분들은 무조건 먼저 점검해야 할 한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이 한 가지가 비거리와 방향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한 첫 번째 핵심인데요. 그것은 바로 정타율을 올리는 겁니다. 정타를 맞추는 것만으로도 볼 스피드가 올라가며 비거리가 늘고 사이드 스핀이 줄어들어 방향성도 안정화되는데요. 그렇다면 정타율을 올리기 위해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체중이동, 릴리스 타이밍 등 여러 복잡한 부분에 집중하기 전에 어드레스 때의 헤드 정렬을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어드레스 때 페이스 정렬을 잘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KLPGA 2승에 빛나는 한진선 프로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제가 요즘에 좀 신경 쓰고 있는 게 있는데요. 어드레스를 잡을 때 헤드 정렬이 좀 닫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백스윙도 좀 일정하게 들리지 않고 이 헤드의 움직임이 좀 깔끔하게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헤드를 좀 더 스퀘어로 놓는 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드레스라는 말 자체가 이제 준비 자세잖아요. 그거 자체가 되게 깔끔하게 돼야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언보다는 드라이버를 조금 더 정렬을 확실하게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저는 드라이버를 놓을 때 이렇게 놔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헤드가 이 면에 정확하게 닿았을 때의 헤드 모양대로 놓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근데 이렇게 놓으면 되게 열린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실제로는 열린 게 아니라 드라이버의 모양 그대로가 유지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잡는 게 좋아요. 이거를 내 눈에 편하자고 헤드를 맞춰서 이렇게 일자로 놓다 보면은 실제로는 되게 닫혀있는 경우가 많아서 좀 백스윙 할 때 방향 자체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이런 게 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약간 열려있는 느낌으로 헤드 놓는다 보면은 좀 더 편안하게 어드레스 잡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한진선 프로가 헤드 솔 부분을 지면에 편하게 내려놨을 때 헤드면이 올바른 헤드 정렬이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헤드를 정렬하게 되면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헤드면이 열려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사실 이게 스퀘어한 헤드 정렬인 것이죠. 그런데 이게 불안하다고 헤드면을 눈에 일자로 보이게 맞추게 되면 이것은 오히려 헤드를 굉장히 닫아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헤드 정렬이 잘못되어 있으면 백스윙의 시작이 되는 takeaway부터 불안해지고 연쇄적으로 다음 동작 또한 불안정해지죠. 그러면서 정타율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헤드를 처음에 올바로 정렬해 두는 것이 정타를 맞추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정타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에 신경 써야 할까요? 한진선 프로의 이야기를 이어서 들어보시죠.
드라이버는 아무래도 항상 일정하게 sweet spot을 받으려면 타이밍이 일정해야 돼요. 왜냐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짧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아도 크게 미스가 나지 않는데, 드라이버는 이제 좀 많이 나가야 되는, 비거리가 많이 나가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정확성 자체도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타이밍을, 아이언보다는 타이밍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주면서 공을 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타이밍 연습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골프는 어떻게 헤드가 움직이든 제일 중요한 건 일정한 템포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공이 맞아야 내가 더 많은 비거리를 낼 수가 있고 일정하게 칠 수 있으니까 다들 타이밍 연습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빈스윙만 하셔도 충분히 좋아요. 왜냐면 빈스윙도 안 하고 뭐 예를 들면 라운딩을 나갈 때도 빈스윙 그냥 몇 번 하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좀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뭐 자기 전에라도 집에서 빈스윙을 조금씩이라도 템포 유지하면서 하신다면은 골프도 훨씬 좀 일정하게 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빈스윙만 하셔도 골프 실력이 훨씬 더 좋아지실 거니까 잊지 마시고 매일매일 골프 빈스윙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드라이버에서 타이밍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가장 긴 클럽이기 때문입니다. 웨지같이 길이가 짧은 클럽은 몸 움직임에 따라 클럽도 바로바로 반응하는데 드라이버와 같이 긴 클럽은 헤드가 늦게 따라오죠. 그래서 보통 드라이버의 미스를 보면 헤드가 열려 맞으며 슬라이스 구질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한진선 프로는 이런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 조금 더 여유 있게 스윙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여유 있게 스윙하라는 것은 단순히 천천히 스윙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유 있게 스윙한다는 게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KPGA tour pro 정재현 프로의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들어보시죠.
예전으로 잘 돌아가다 보면 웨지류로 갈수록 왼쪽 미스가 많았고 길면 길수록 우측 미스가 많았단 말이에요. 이제 그거를 이제 한쪽 한 방향으로 이제 가운데로 몰기 위해서 생각을 한다면 숏아이언 쪽은 왼쪽 미스가 많은 이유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빨리 맞으니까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거고, 드라이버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늦게 맞으니까 이제 우측으로 가는 현상이 많이 생기는 건데, 숏아이언보다 드라이버가 더 여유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얘가 가장 길고 가장 크게 갔다가 가장 멀리서 내려오는 클럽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면 얘가 똑같은 아이언, 숏아이언이랑 똑같은 타이밍을 친다라고 생각하면 사실은 얘가 안 따라올 것 같은 느낌은 좀 들어서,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드라이버 칠 때는 얘를 빨리 돌리기보다는 백스윙이 올라가고 있을 때 몸을 조금 더 이 하프스윙이 올라온다고 생각했을 때 몸을 좀 더 먼저 가져간다고 생각이 들면 얘랑 얘랑 속도가 좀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정재현 프로 또한 한진선 프로와 마찬가지로 드라이버가 조금 더 여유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환 동작을 조금 더 미리 가져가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처럼 여유를 가지라는 것은 물리적인 속도를 늦춘다는 개념이 아니라 전환 동작을 더 미리 가져가 클럽이 따라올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준다는 의미입니다. 쉽게 스윙 동작들을 더 미리미리 만들어준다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드라이버 레슨들을 보면 헤드를 오른쪽에 던져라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것이 정말 그쪽에 헤드를 던지라는 것이 아닌 스윙 동작들을 더 미리미리 하는 느낌을 가져가라는 의미이죠. 이러한 타이밍을 익히기 위해 한진선 프로가 추천하는 연습은 바로 빈스윙입니다. 빈스윙을 많이 하다 보면 클럽이 몸을 어떻게 따라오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람 소리를 통해 헤드가 던져지는 위치도 정확히 느낄 수 있죠. 바람 소리가 너무 일찍 난다면 타이밍이 빠른 것이고 너무 늦게 난다면 타이밍이 느린 것이니 임팩트 부분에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타이밍 연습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먼저 정타에 신경을 썼다면 이제 다음으로 비거리를 위해 어떤 부분에 신경을 써야 할까요? 한진선 프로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일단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것 자체가 세게 치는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세게 친다는 것도 몸으로 어떻게 힘을 쓰는 것보다 진짜 헤드가 빠르게 지나가는 방법을 알아야 이제 헤드 스피드가 더 늘어날 수 있어요. 거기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운동도 같이 열심히 하면 병행을 하면서 힘을 증진시키면서 더 센 스피드를 내려고 노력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따로 내가 어떻게 연습을 해야겠다 보다는 진짜 빈스윙을 하면서 더 힘껏 좀 빈스윙을 하는 연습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좀 더 헤드 스피드가 올라갈 거예요. 이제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헤드를 뭔가 더 세게 휘둘러야 되는 느낌보다 계속 몸에 대한 느낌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공이 맞는 게 헤드고 몸이 아무리 잘 쓰여도 헤드가 안 내려오면은 이 스피드나 이런 게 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몸의 느낌보단 정말 헤드가 지나다니는 게 좀 더 빠르게 지나갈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아마 좀 더 비거리가 한 10m 더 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네, 이제 신경 써야 하는 것은 바로 헤드 스피드입니다. 정타율이 높다는 전제하에 헤드 스피드를 올릴수록 볼 스피드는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헤드 스피드 곱하기 정타율이 바로 볼 스피드이기 때문인데요. 우리들이 스윙 동작을 교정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헤드 스피드를 올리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한진선 프로의 말처럼 몸 동작에만 너무 신경을 쓰다 보면 정작 헤드를 던진다는 느낌을 잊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헤드 스피드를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힘을 빼는 것입니다. 골프 스윙은 흔히 이중진자 운동에 비유됩니다. 축이 되는 각 관절이 부드러워야 헤드 스피드를 올릴 수 있죠. 세게 친다고 온몸에 힘을 꽉 주고 뻣뻣하게 굳어있으면 오히려 헤드 스피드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골프 레슨에서 힘을 빼야 한다고 강조하는 것인데요. 사실 힘을 뺀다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죠. 한진선 프로는 몸에 힘을 빼기 위해서는 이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영상을 보시죠.
그 힘 빼라는 게 정말 어려운 게 제가 사실 힘을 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힘이 빠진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대부분 뭐 상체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 뭐 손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처음에 제가 아이언 얘기 말씀드렸을 때 얘기했듯이 이 왼쪽 무릎을 잘 쓰고 이 코어를 잘 쓰신다면 상체의 힘은 자연스럽게 빠지거든요. 그러면서 헤드의 무게가 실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힘을 빼려고 한다기보다는 어떻게 힘을 써야겠다, 이 하체나 코어에 대한 느낌을 좀 더 강하게 주시면 좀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힘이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 사람이 본능적으로 힘을 쓰는 거를 더 쉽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 힘을 내가 아예 안 써야지 하면은 오히려 공을 맞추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힘을 빼는 느낌보다는 어디에 힘을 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다가가는 게 좀 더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진선 프로가 힘은 빼는 것이 아니라 빠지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힘을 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힘을 줘야 하는 곳에만 집중하면 나머지 불필요한 부위에서는 힘이 저절로 빠진다는 뜻이죠. 한진선 프로는 코어와 왼쪽 무릎에 힘을 줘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정확히 어떤 느낌으로 힘을 줘야 하는지 추가 설명을 들어보시죠.
사실 그 헤드를 던진다는 느낌은 저 같은 경우에 너무 감각적인 거긴 하지만 손으로 뭔가 던지는 느낌을 가져가는 것보다는 탑에 올라갔을 때 이 왼 무릎과 코어가 되게 버텨주면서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기서는 탁 펴지는 거거든요. 이러면서 이 헤드의 원심력이 생기면서 더 헤드 무게가 잘 느껴지는 편이거든요. 이 코어로 그냥 버텨주기만 하면 헤드가 탁 쳐져요. 이 헤드 무게를 느끼려면 팔의 느낌보다는 조금 더 몸에서 많이 움직이는 걸 느껴야 될 것 같아요. 백스윙 할 때도 어느 정도 턴이 된다면 다운스윙 할 때도 지면 반력을 이용하면서 탁 잡아주면서 헤드 무게가 탁 쳐져야 이제 최상의 이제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코어와 왼쪽 무릎을 버텨주는 느낌으로 힘을 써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흔들리지 않는 강한 축을 만들어줘야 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축이 단단하게 잡혀 있어야 구심력이 생기고 이 구심력으로 인해 원심력이 발생하며 헤드 스피드가 증가하는 것이죠. 스윙을 할 때 이렇게 왼쪽 무릎과 코어에만 힘을 준다고 생각하고 팔은 그냥 따라오는 줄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팔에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며 채찍처럼 사용되는 느낌이 들고 헤드 스피드가 올라가실 겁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골프 스윙에서 축을 단단히 잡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신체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축을 잡으려고 하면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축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보조 훈련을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축을 잡는 데 효과적인 보조 운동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죠.
일단 트레이닝의 시퀀스는 모든 운동은 발부터 시작을 해서 위로 올라가는 게 좋은데, 일반인 분들이 아마 혼자서 발 운동 하라고 하면 잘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발 운동을 생략하고 우리가 좀 이제 쇼컷으로 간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하체 운동을 할 건데 하체 운동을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 순서를 축 훈련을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이 축이겠고 다운스윙 할 때는 왼쪽이 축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축 훈련을 하는 건데 다 아시는 운동이에요. 우리 런지를 할 건데 일단 이렇게 앞뒤로 올라오는 런지를 할 거예요. 일단은 홍현 프로가 지금 런지를 할 건데 우리가 흔히 하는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 헬스장에서 이런 런지가 아니에요. 이런 런지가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한번 갔다가 뒤로 한번 갔다가 왼쪽을 축을 두고 앞뒤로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앞으로 한번 가고 그다음 뒤로 가고 팡 일어날게요. 일어나서 좀 세게 일어나 볼게요. 세게 지면 밀고 세게 일어나고 세게 일어나고. 오케이. 자, 이 훈련을 할 때 제일 중요한 포커싱이 뭐냐면 내가 버티고 있는 쪽에 다리가 축이기 때문에 이쪽 다리가 흔들리지 않는 게 일단 1번. 근데 이게 분명히 일반인 분들은 이렇게 흔들리시거나 아니면 못 버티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2번은 내가 지면을 밀고 올라온다는 거에 대한 인식을 항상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도 모르게 스윙을 할 때 지면을 쓰기 때문에 항상 우리 brain training이라고 하죠. brain에다가 인풋을 지면을 밀 거야, 지면을 밀 거야 라고 발바닥부터 한번 인식을 하는 게 중요하고, 세 번째가 올라와서 채공 시간이 좀 있어야 돼요. 사실은 채공 시간이 있어야 돼요. 요 채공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채공 시간이 좀 있어야지 우리 이제 eccentric training이라고 하는데 원심성 수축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브레이킹 머슬들이 그때 활성화되기 때문에 그 브레이킹 머슬이 활성화돼야지 내가 갖고 있는 힘을 컨트롤할 수 있는 파워가 생기기 때문에 약간 채공 시간을 있게 하는 거. 그래서 요 세 가지, 런지를 하더라도 요 세 가지를 무조건 인식을 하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축을 잡는 데 도움이 되는 보조 훈련이었습니다. 이 런지 동작을 할 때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는 축이 되는 다리 흔들리지 않도록 집중하기. 두 번째는 지면을 꾹 눌러주며 다리 들기. 마지막은 다리를 공중에 띄우고 어느 정도 채공 시간을 가진 후 내려놓기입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마지막, 다리를 공중에 띄우고 어느 정도 채공 시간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채공 시간을 가져줄 때 코어와 엉덩이 근육은 길어진 상태로 힘을 내며 속도를 제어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를 브레이킹 머슬이 활성화된 상태라고 표현하는데요. 골프에서 이 브레이킹 머슬이 굉장히 중요하죠. 브레이킹 머슬이 잘 작동해야 필요한 곳에 힘을 쓰고 불필요한 부위에는 힘이 빠져서 스윙을 훨씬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은 공간의 제약도 많이 없고 간단한 동작이기 때문에 평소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면 골프 스윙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드라이버 비거리를 위해 정타와 헤드 스피드를 올리는 것까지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바로 탄도입니다. 드라이버는 탄도가 너무 낮게 되면 비거리에 손해를 보게 되는데요.
드라이버 탄도를 띄우기 위해서는 어떤 점에 신경을 써야 하는지 영상을 보시죠.
드라이버는 뭔가 공의 탄도가 조금 더 떠야 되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이언과 드라이버는 그렇게 크게 스윙을 다르게 하지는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다운 블로우로 친다, 뭐 드라이버는 올라가면서 맞아야 된다, 뭐 아이언이나 웨지는 다운 블로우 내려가면서 맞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거는 공 위치 때문에 다운 블로우를 맞는 거고 드라이버는 왼쪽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이걸 올리면서 치거나 이런 동작만 안 나온다면 드라이버는 되게 일정하게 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드라이버가 가파르게 들어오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아이언보다 사실 공 위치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더 풀려서 맞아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게 가파르게 내려오는 것 자체가 공을 조금 더 맞추려고 하면서 되게 왼쪽으로 오면서 이렇게 맞는 경우에 드라이버가 풀리지 않고 찍혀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서 이제 되게 뭐 sweet spot에 맞더라도 위에 맞는 경우나 뭐 바깥에 맞는 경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 조금 더 헤드가 몸 앞에 올 때 좀 이렇게 탁 풀리는 느낌으로 신경을 쓰시면 자연스럽게 좀 더 올라가면서 맞고 좀 일정하게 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드라이버 탄도를 위해 중요한 것은 바로 어퍼 블로우 임팩트, 즉 헤드가 올라가면서 공을 맞히는 동작입니다. 그런데 이 어퍼 블로우는 한진선 프로의 말처럼 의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자연스럽게 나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중요한 것은 스윙의 최하점이 공보다 뒤에 오도록 어드레스 때 공 위치를 설정하는 것인데요. 보통 왼발 뒤꿈치 라인에 맞추라고 많이 이야기하는데 이는 본인의 스윙에 따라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본인 스윙의 최하점이 공보다 뒤가 되는 공 위치가 중요한 것이죠. 한진선 프로가 자연스러운 어퍼 블로우를 위해 또 한 가지 팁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아이언보다 손목이 더 풀리면서 공을 때린다는 느낌을 가지는 것이죠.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손목이 더 풀린다고 해서 손목을 꺾어 올리는 scooping 동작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scooping 동작이 나오면 어퍼 블로우로 맞긴 하더라도 스핀 로프트가 커지며 백스핀이 많아져 결과적으로는 비거리에 손해를 보게 되죠. 이런 자연스러운 어퍼 블로우 동작을 하기 위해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또 한 가지 팁이 있는데요. 영상을 확인해 보시죠.
결국엔 이제 이렇게 스윙은 하나의 원인데 이 원이 결국에 몸의 자기 몸 중심, 머리부터 코, 뭐 명치로 내려가는 이 몸의 중심점이 결국엔 로우 포인트거든요. 원의 중심 아랫배 끝부분이. 근데 이제 공위치에 따라 로우 포인트가 앞쪽에서 발생이 되느냐 뒤쪽에서 발생이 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이제 몸의 중심은 사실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중심이 저는 여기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데, 드라이버는 왼발 뒤꿈치 쪽에 두는 이유는 로우 포인트를 지나와서 올려 맞아야 되니까 결국엔 이제 왼쪽 발을 둔 상태에서 스윙할 때는 똑같이 저는 네 가지 클럽 모두 이 몸의 중심점을 친다고 생각하고 공을 쳐요. 네, 그러다 보면 결국엔 로우 포인트가 발생이 되고, 그러면 다운 블로우, 반대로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가 발생되는 현상이 생겨서 스윙은 같다라고 봅니다.
네, 정재훈 프로가 알려주는 아주 간단한 팁은 바로 공을 때린다는 이미지를 가지지 말고 스윙의 최하점을 때린다는 이미지를 가지는 것입니다. 이 느낌을 가지시면 한진선 프로의 말처럼 아이언보다는 손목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어퍼 블로우로 공을 때리기 한결 수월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계 유명 골프 정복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드라이버 스윙을 할 때 정타와 헤드 스피드 향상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정타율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때 헤드 정렬이 중요하다. 헤드의 솔 부분이 자연스럽게 바닥에 닿게 놓는 상태가 올바른 헤드 정렬이다. 또 타이밍이 중요하다. 클럽이 길수록 스윙 동작을 미리미리 한다는 느낌을 가져가야 임팩트 구간에서 몸과 클럽의 타이밍이 맞는다. 이를 위해서 빈 스윙을 많이 연습하자. 두 번째, 헤드 스피드를 높이기 위해서는 힘을 빼야 한다. 힘을 빼기 위해서는 힘을 빼는 데 집중하기보다는 오히려 힘을 어디에 줘야 하는지에 집중해보자. 세 번째, 탄도를 띄우기 위해서는 자연스러운 어퍼 블로우가 나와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때 올바른 공위치가 중요하다. 이렇게 세 가지에 신경 쓰신다면 드라이버 비거리와 방향성을 한꺼번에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의 내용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평소에 골프 칠 때 고민인 부분들을 남겨주시면 앞으로 영상들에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소중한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세계유명 골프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